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야기 바로 시작해보죠. 모건 하우절이라는 사람이 그의 책 돈의 심리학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부자가 되는 것과 부자로 남는 건 완전히 다른 게임이라고요. 성공적인 트레이딩도 똑같습니다. 돈을 버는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 돈을 지키는 철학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지키는 철학에 대해 이야기해 볼 겁니다. 자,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파고들 주제의 핵심인데요. 여러분은 부를 쌓는 기술과 그 부를 지키는 철학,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추고 계신가요? 어떻게 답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트레이딩 결과가 정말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수많은 트레이더들이 수익을 내는 데는 정말 능숙해요. 그런데 정말 딱 한 번의 실수로 그동안 쌓아올린 모든 걸 와르르 무너뜨리는 경우가 허다하죠. 평범한 수익과 비범한 수익, 그 운명을 가르는 차이는요, 바로 이기는 포지션을 어떻게 다루는지 그 방식에서 결정됩니다. 이게 바로 부를 지키는 열쇠예요.
자, 여기 정반대 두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하나는 불타기라고 불리는 말 그대로 이기는 길이고요. 다른 하나는 물타기, 이건 지는 길이죠. 불타기는 수익이 나는 포지션 위에서 성공을 더 키워나가는 거고요. 물타기는 손실나는 포지션에 돈을 더 부으면서 제발 오르겠지 하고 실패를 부정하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 결과는 보시다시피 극과 극으로 갈리죠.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파헤쳐볼 전략이 바로 이 불타기입니다. 정의는 아주 간단해요. 내 예측이 맞았구나, 시장이 그걸 증명해 줄 때, 바로 그때 용기를 내서 포지션을 점진적으로 더 늘려가는 겁니다. 이건 그냥 무모한 공격이 아니에요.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접근법입니다.
반면에 물타기는요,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빠지기 쉬운, 하지만 정말 치명적인 함정이죠. 가격이 떨어지는데 돈을 더 넣어서 평균 단가를 낮춘다. 희망에 기대는 행동이지만 사실 이건 불타기가 피하려고 하는 바로 그 위험한 길입니다. 로스 카메론이나 앤서니 싱클레어 같은 전문가들이 괜히 한 목소리로 경고하는 게 아닙니다. 물타기는 결국 훨씬 더 큰 손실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둘의 차이가 뭐냐면요. 정말 간단해요. 불타기는 옳았다는 게 증명된 판단에 힘을 더 실어주는 거고요. 물타기는 틀렸다는 게 증명된 판단에 더 큰 위험을 거는 것과 같아요.
자, 그럼 이제 궁금해지죠. 아니, 왜, 왜 이미 수익이 나고 있는 거래에 굳이 돈을 더 넣어야 할까요?
전문가 덱스터 웨이드가 아주 명쾌한 답을 줍니다.
성과가 좋은 곳에 더 많은 자본을 할당할 수 있다. 이게 뭐냐면요. 지극히 합리적인 자원 배분 원칙인 거예요. 시장이 네 분석이 맞았어 라고 확인까지 해줬는데 거기서 멈추는 건 잠재 수익을 스스로 걷어차는 거나 마찬가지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건 이 작동 원리예요. 초기 포지션에서 이익이 생기잖아요? 그럼 그게 그냥 계좌에 찍힌 숫자가 아니에요. 데이비드 보먼의 말처럼 이게 여러분의 구매력을 실제로 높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덱스터 웨이드가 말한 것처럼 이게 바로 다음 투자를 위한 일종의 안전 쿠션, 즉 완충 자금이 되는 겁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내 원금이 아니라 시장에 벌어준 돈으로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성장을 가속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이 전략의 가장 흥미로운 역설이 등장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공격적으로 규모를 키우면서 동시에 아주 보수적으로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을까요? 이건 정말 별표 다섯 개 치고 시작해야 합니다. 불타기는 고급 전략이라는 사실이요. 만약 탄탄한 리스크 관리라는 기본기가 없다면 이건 수익 극대화가 아니라 손실 극대화로 가는 지름길이 될 뿐입니다.
이 불타기라는 걸 안전하게 하려면요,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 기둥이 있습니다. 첫째, 기계적인 손절매. 이건 감정에 끼어들 틈을 주면 안 돼요. 둘째, 이 퍼센트 규칙 같은 포지션 규모 조절. 브라이언 페즘이 강조했죠. 한 방에 훅 가는 걸 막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셋째, 로스 카메론이 말한 것처럼 최소 이 대 일 이상의 손익비. 먹을 땐 크게, 잃을 땐 작게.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생명줄입니다.
특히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걸 하나만 꼽으라면 단연코 손절매입니다. 덱스터 웨이드가 말했듯이 손절매는 모든 전략의 중추, 즉 척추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여러분을 파국적인 손실로부터 지켜줄 가장 중요한 도구죠. 자, 좋습니다. 이론은 이쯤 하고 이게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보면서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주식 하나를 십 달러에 백 주 샀습니다. 그리고 바로 손절 라인을 구 점 팔공 달러에 걸어둬요. 그럼 우리가 감수할 최대 손실은 딱 이십 달러. 명확하죠? 자, 근데 주가가 예상대로 십 점 오공 달러까지 올랐어요. 기분 좋죠? 여기서 백 주를 더 사는 겁니다. 그럼 이제 총 이백 주, 평균 단가는 십 점 이오 달러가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어? 이거 그냥 위험하게 돈 더 넣는 거 아니야? 싶을 수 있어요. 하지만 바로 다음 단계의 이 행동 하나가 이 모든 걸 단순한 도박이 아닌 정교한 전략으로 만드는 결정적인 한 수가 됩니다.
자, 집중하세요. 바로 이겁니다. 포지션을 추가하자마자 이백 주 전체의 손절 라인을 내 평균 매입 단가, 즉 손익분기점인 십 점 이오 달러로 바로 올려버리는 겁니다. 이 간단한 행동 하나로 모든 게 바뀝니다. 처음에 우리가 감수했던 이십 달러의 리스크가 어떻게 됐을까요? 네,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제 이 거래의 리스크는 영, 제로가 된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이 전략의 정말 마법 같은 지점이죠. 이제 이 거래는 내 원금 손실 위험이 전혀 없는, 순수하게 수익만 바라볼 수 있는 말 그대로 공짜 기회가 된 겁니다. 이제부터 주가가 오르는 건 전부 보너스 수익이 되는 거죠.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큰 그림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원칙에 기반한 불타기 전략은요, 단순히 돈을 버는 기술을 넘어서 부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철학과 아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건 하우절이 이런 말을 했어요. 부자가 되는 길은 백만 가지도 넘는다.
하지만 부자로 남는 길은 딱 하나뿐이다. 그게 뭐냐면 바로 겸손함과 약간의 편집증, 그러니까 언제든 모든 게 망가질 수 있다는 걸 항상 기억하고 대비하는 그런 방어적인 태도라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불타기 전략의 진짜 의미가 드러납니다. 엄격한 리스크 관리에 기반한 이 불타기는요, 단순히 돈을 버는 공격적인 기술이 아니에요. 이건 부를 지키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그 겸손함과 편집증을 시스템으로 만들어 놓은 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부자가 되는 전략을 넘어서 부자로 남기 위한 전략인 셈이죠. 오늘 이야기를 마치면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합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전략은 단지 부자가 되기 위한 건가요? 아니면 어렵게 얻은 부를 지키고 끝까지 부자로 남기 위한 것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꼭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